대림절 셋째 주일 십이월 십이일 수원교회 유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모여서 주를 찬양하세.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들을 잡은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 다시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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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주를 경배하세. 구주가 나셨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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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세상의 구세주 이 땅에 오셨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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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다. 세상의 구세주 이 땅에 오셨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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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김지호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 잡아서 우리가 함께 기도드릴 수 있게 하심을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 지켜주세요. 또한 우리 아이들이 비대면인데도 불구하고 성탄 연습을 열심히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한 오늘 총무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한 주간도 마음에 새겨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 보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가 무엇을 줄꼬 너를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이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앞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오늘은 지혜를 구한 솔로몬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도시마다 그곳을 찾아온 여행객들을 위한 호텔이 많이 있죠. 유명하고 또 아름다운 도시일수록 크고 화려한 호텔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전 세계에 있는 많은 호텔 중에 가장 비싼 호텔은 어디일까요? 한번 맞춰볼 사람 있나요? 놀랍게도 세상에서 제일 비싼 호텔은 바로 우주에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 미국에 있는 한 우주 개발 업체가 우주 호텔 건설 계획을 발표했어요. 그리고 빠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으로 우주 호텔에서 숙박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 이 호텔의 숙박비는 얼마일까요? 엄청 비싸다고 했죠? 우주 호텔 체험은 십일 박 십이 일 동안 진행되는데 그동안의 비용이 무려 백칠억 원이라고, 백칠억 억 원이라고 합니다. 우주 호텔에서 숙박하기 위해서는 하룻밤에 십억 원 가까운 금액을 지불해야 하는 셈이에요. 엄청난 금액이죠. 이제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만 있으면 우주에 있는 호텔에서 숙박을 하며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이전에는 우주를 탐험한다는 것이 전문적인 지식과 고된 훈련이 없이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이제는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시대예요. 돈의 힘이 정말 대단하죠. 많은 사람들은 돈이 곧 능력이라고 흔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요. 실제로도 돈은 참 대단해요. 돈이 있으면 인기와 명성을 얻을 수도 있고 실제로도 편리하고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옛날에는 낮은 신분으로 태어난 사람이라도 돈만 있으면 높은 신분을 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외치면서 살았어요. 돈만 있으면 다 된다. 이렇게 외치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돈이면 다 된다고 외치며 살아가지만 우리 같은 하나님의 백성은 달라요. 물론 하나님의 백성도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돈이 전부라고 말은 하지 않습니다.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맞춰볼 사람 있을까요? 하나님의 지혜로 이스라엘을 통치한 솔로몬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일을 해요. 잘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몇 주간 살펴본 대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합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마음과 태도를 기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고 그의 선한 통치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영광스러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셨어요. 또한 하나님은 다윗에게 큰 복을 주셨는데 바로 다윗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는 것과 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워지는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자, 다윗은 이제 나이가 들어 많은 죽음을 앞두게 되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을 불러 이전 왕으로서 또한 아버지로서 솔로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아들아, 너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잘 지켜라. 그러면 너의 하나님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성공하게 하시고 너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지킬, 지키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나라를 평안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기브온에 가가지고 천 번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은 그러한 솔로몬의 제사를 아주 아주 기쁘게 여기셨어요. 자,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네가 원하는 것을 말하여라. 내가 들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이든 들어준다고 하시니 얼마나 설레고 흥분되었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런데 솔로몬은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다는 그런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다윗과 함께 하셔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인 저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자리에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렇게 구했어요. 하나님이 저를 이스라엘의 왕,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많은 것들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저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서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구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대답을 듣고 기뻐하시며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겠다. 그뿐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않은 재물과 영광도 너에게 주겠다. 네 평생에 너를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왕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솔로몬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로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졌겠죠? 자, 솔로몬이 얼마나 놀라운 지혜로 백성을 다스렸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일이 나타났습니다. 자, 어느 날 두 여인이 솔로몬을 찾아왔어요. 둘은 한 아이를 놓고 서로 자신이 이 아이의 진짜 엄마라고 주장했어요. 솔로몬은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둘 다 자신이 엄마라고 주장하니 저 아기를 반으로 나누어 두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라. 그러자 한 여인은 애원하며 그럴 바에야 자신이 아기를 포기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한 여인은 왕의 판결대로 아기를 나눠 갖겠다고 말했어요. 여러분, 누가 진짜 엄마일까요? 누가 진짜 엄마일까요? 첫 번째 말한 사람일까요? 두 번째 말한 사람일까요? 맞아요. 두 여인의 반응을 보고 첫 번째 여인이 진짜 엄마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죠. 솔로몬은 지혜로운 판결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냈어요. 그 후 솔로몬의 판결이 온 이스라엘에 알려졌고 백성들은 모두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와 영광은 다른 나라에까지 널리 퍼졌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나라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백성들을 잘 다스렸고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했어요. 한 나라의 왕으로 산다는 것은 무거운 책임감과 사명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솔로몬은 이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재물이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세상에 전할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지혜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열왕기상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심을 모든 백성이 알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각자 일주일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참 많은 것들을 해야 하죠. 자, 학교 생활을 잘하는 것, 또 친구들과의 소중한 우정, 또 부모님께 즐거움을 드리는 일, 또 예배 드리는 삶, 이 모든 것들이 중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을 나의 힘과 재능으로만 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원하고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혜를 구하는 백성들에게 지혜를 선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자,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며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일을 해요. 잘했어요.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 지혜를 구한 솔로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년부 친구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지혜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부족함 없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현장으로 줌으로 한자리에 모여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친구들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상처받은 영혼이 있다면 치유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동일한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헌금 찬양 같이 부르면서 준비하신 예물 같이 드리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의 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광고 시간입니다. 먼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현장 예배로 진행되고 있어요. 우리 현장으로 올 수 있는 친구들은 되도록이면 현장으로 와서 같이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현장으로 오지 못하면 줌으로 또 아니면 영상 예배로 이렇게 참여를 해서 같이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배 후에 공과 있습니다. 우리 영상 예배로 드리는 친구들은 다음 주에는 꼭 공과 시간 참여해서 줌으로 공과 시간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어, 오늘은 암송이 없어요. 오늘 암송이 없고, 자, 십이월 이십육일 마지막 주 예배는 진급 예배로 다음 세대 통합 예배로 드려질 거예요. 우리 영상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이날은 꼭 진급 예배니까 마지막 주에 꼭 참여를 하셔서 진급 예배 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들 수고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